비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에 아주 맵지만 그 맵다리 유튜브 홍보하시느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맵다리 너무 자주 출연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요거를 지인분들에게 제가 좀 드렸거든요.
네. 네.
드셔보시라고.
맵지만 진한우 볶음 고추장.
예, 볶음 고추장. 근데 오늘 몇 분에게 고추장이 너무 달더라 이런 얘기해서 제가 음식에 대해서 조예가 너무 없잖아요.
네. 네.
없어도.
조회도 없고 종래도 없고 다 없잖아요.
예, 정말 머리가 없잖아요.
네.
제가 아시다시피.
이제
그래서 좀 설명을 차근차근 좀.
진한우 볶음 고추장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 드신 분들이 고추장에 대한 생각만 하고 이걸 드셨을 수도 있어요.
예.
이것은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거는 하나의 요리라고 봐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그렇지.
하나의 요리. 예.
그냥 고추장, 된장, 쌈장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예.
이거는 고추장도 들어가 있고 우리 또 몸에 좋은 자일로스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자일로스. 예.
그렇죠.
체내 흡수가 잘 안 된다고.
이거는 온 우주를 모아서 그 노하우를 집약해서 만든 훌륭한 요리예요.
예. 제가 여태까지 체내 흡수가 잘 된다고 광고하고 다녔어요. 어제 일깨워 주셨잖아요.
그냥 생각을 해봐도 알죠. 당이 흡수가 되면 살이 찌잖아요.
예, 예.
예, 안 흡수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예.
하나만 생각해도 알 텐데.
예.
우리 본 아저씨가 혼은 참 잘하시는데 요리 쪽은 요똥, 세상 요똥이시다.
음식에, 예. 요똥, 예. 그다음 맵찔이잖아요, 제가 또.
아니, 요즘 많이 늘었어요.
예.
네.
자, 다시 간단하게 정리하면 진한우 볶음 고추장이 달달하는 의견에 대해서.
그렇죠. 이거는 장으로 인식하시면 안 돼. 이거는 요리예요. 완성된 요리예요. 우리가 갈비찜을 먹을 때 단짠의 조합. 그게 제일 맛있는 거예요. 한국 요리는 단짠, 달고 짠 거. 이거는 요리야. 밥 비벼 먹을 때도 이게 단맛이 없잖아? 감칠맛이 덜해. 그리고 똑같은 염분이어도 여기서 단맛이 싹 빠지잖아요? 그럼 더 짜게 느껴요. 맛이 없다 느껴. 단맛과 짠맛이 조화가 있어야지 맛있는 거예요.
약간의 단맛이 가미가 돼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냥 가미가 돼서 요리로 탄생한 제품인 거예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 고추장 먹었을 때보다 달다.
아.
그건 당연한 겁니다.
아. 아.
당연한 거예요. 단맛이 여기서 빠지잖아. 그럼 맛이 없는 거예요, 이게.
아, 네.
단짠! 갈비찜 생각해봐요. 달고 짜야지 맛있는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음식은 단짠이 최고예요.
예.
그래서 맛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개발된 제품이 바로 이 맵지만 진한우 볶음 고추장이군요.
네. 그렇죠. 여기다는 뭐를 안 첨가하지 않고 우리가 요리 그냥 밥만 비벼 먹어도 되는 건데 일반 고추장만 비벼 먹으면 엄청 맛있냐? 맛 없어.